네, 우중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사 회 소가야 차 문화 축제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이 어가라서 제가 행사를 하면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오신 분들한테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신록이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계절에 차 한 잔의 여유 행복한 국민이라는 주제로 제사 회 소가야 차문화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원근 각지에서 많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고성군정을 열정적으로 이끌고 계시는 이상근 군수님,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애쓰시는 최을석 고성군의회 의장님, 백수명 허동원 도의원님, 김항숙 군의회 부의장님, 우정욱 산업경제위원장님, 김석환 의회 운영위원장님, 이쌍자 위원님, 최두임, 최두임 위원님, 허옥희 위원님, 이정숙 위원님의 참석과 하행갑 소가야 문화보존회장님, 백문기 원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함께하신 내빈 및 고성군민 여러분, 오늘의 이 행사는 고려시대부터 진향, 진미, 진세계 고급차 주산지로 임금님께 진상을, 진상한 기록이 있는 우리 고성차를 재현하고 후세들에게 역사의 맥을 이어가게 하는 행사입니다. 전통차 축제는 우려낸 차의 맛뿐만 아니라 차를 다루는 과정을 중시하는 행사로 전통문화를 현대인의 생활문화로 변화 발전시키는 노력이며 차를 통해 우리 문화 전반을 아우르면서 국민 문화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자 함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다례라는 전통 문화를 통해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하고 공동체 의식 함양과 효와 선예절 정신에 기반한 소통의 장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차에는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차를 마시면 해독작용, 당뇨 예방, 다이어트, 노화 방지 등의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군에는 대가면 양아리, 개천면 옥천사, 거류면 장일사 등 야생, 야생 녹차밭이 여러 곳에 산재되어 있으며 상업적으로 재배하는 곳은 없지만 개인이 음용하기 위해 가꾸는 차밭도 있고 우리 차현에서도 남산의 차밭을 가꾸고 매년 폭우 때 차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국민들이 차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음용하면서 건강과 삶의 여유를 즐기고 교류 화합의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해로 네 번째 맞이하는 차문화 축제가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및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공연 출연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고 행사에 준비하신 우리 소가야 차인의 회원님들께도 정말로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쏟고 계시는 고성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군수 이상근입니다. 오늘 그 비가 올까 싶어서 좀 마음이 조마조마했는데 오늘 우리 차인의 어경호 회장께서 다 심성이 다 어진분이 돼가지고 오늘 이 행사 기간 동안에는 어, 비가 안 올 것 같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소가야 정신이 어, 그들이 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어, 구월 이십육일 날 어, 사우디에서 어, 최종적으로 우리 그 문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어, 등재되는 이 송악고분군에서 어, 개최하는 제사 회 소가야 차문화 축제 개최를 어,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소가야 차인의 어경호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우리 고성 녹차는 참 유명합니다. 어, 동국여지 성남의 성남과 그리고 세종실록 지리지 역사서에서 임금님께 진상되었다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하동차 세계 엑스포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는데, 에, 거기에 보면 야, 왕의 녹차라 해가지고 벌써 사실, 사실 하동하고 우리가 사실 뭐 이 레벨로 면에서는 비교 안 되는데 참 그 우리가 소가야 왕을 모시는 소가야 왕국인 우리 그 고성군에서 먼저 소가야 왕, 그 왕의 녹차라는 그런 명맥을 이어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좀 이 선도가 빼앗긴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여기에 어, 차인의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고성 전통차를 사랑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의 어, 노력과 아, 그리고 또 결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까지 어, 전통적으로 잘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고성군과 우리 고성군 외에도 이런 부분은 잘 보완해 가지고 우리 그 어, 고성에 산재해 있는 그 야생 녹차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살려가지고 명실상부한 유네스코의 그 세계문화유산 등재와 통합공원 등재와 발맞추어, 발맞추어서 전통진 차 개발하는데도 저희들이 힘을 쓸 것을 여기서 약속을 드립니다. 어, 오늘 하루 어, 기호도 불순 좀 약간 좋지는 않지만은 우리 전통차를 마시고 어, 여유롭고 그리고 행복한 시간 어, 만끽하시길 바라면서 참석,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어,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성군의회 의장 최을석 의원입니다. 이 참 하늘이 준 이 자리에서 제사회 예, 문화축제, 차축제를 하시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허경호, 허경호 위원장 참 멋있다, 그죠? <laughs> 또 재향군인회도 맡아주시고 차문화 위원장도 맡아주시고 우리 고성을 위해서 열심히 하실 모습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날씨가 조금 험했는데 아마 좋은 어른들 덕분에 날이 조금 개는 것 같습니다. 예, 우경호 위원장을 위시해서 차 관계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 또 이런 것들은 제가 보면서 느낀 것인데 많은 국민들이 공유하고 많은 국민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에는 예, 우리 위원장님하고 의논 잘 하셔서 많은 국민이 공감하는 그런 시기적으로 날짜를 잡아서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차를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느끼고 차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우리 고성군 군수님과 또 의회와 국민과 함께하는 그런 늘 분위기 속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준비한 시는 윤소암 시인의 끼딱어입니다. 차 한 잔 마시고 가게라는 어, 그런 뜻으로 오늘 이 행사와 결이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끼딱어, 윤소암, 여보게 벗, 차 한 잔 마시게. 그대 바쁜 마음 잠시 접어두고 이리와 앉으세 그려.
세상살이 고달프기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 조급하면 한 가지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네. 심기화평이면 백 가지 복이 저절로 모인다네. 급할수록 돌아가야 하느니 씨는 봄에 뿌리고 열매는 가을에 거두는 법. 인생 백년이 길다 하지만 천상의 몇 날 밤이련가. 부귀영화 좋다지만 깨고 나면 꿈 아닌가. 차 마시면 오래 산다네. 차 마시면 영원 복락 누린다네. 여복의 벗, 차 한 잔 마시기. 감사합니다.
정임입니다. 소가야 차인의 회원입니다. 제사 회 헌공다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가야 문화축제 헌공다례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올리는 차 한 잔에는 우주의 정기가 스며 있으며 올 한 해도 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천지신명에게, 신농씨께, 부처님께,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조상님들께 기원드리는 바입니다. 점다자인 이명선님, 봉차자인 이완희, 강복선, 최정화님이 헌다를 도우겠습니다. 헌다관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초헌 이상근 고성군수님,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리 의자 준비하세요. 헌다관으로서 헌다를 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일심으로 기명하옵고 청정한 차향기 속에서 늘상 자연에 감사하며 합당한 지혜와 분별로 여유 있는 차 생활을 해 나아가며 한 잔의 차로 중정의 찻자리를 만들기를 기원드리나이다. 천지신명이시여 이 잔을 받으시옵소서. 좀 가깝게 가세요. 가깝게. 습니다. 네, 군수님 좀 한쪽으로 서 주십시오. 예, 의원님, 이장님 좀 앞으로 다가서세요. 헌다 그 상 앞으로예. 아니요. 아, 네, 네. 더 올리세요. 네. 약간 무릎 굽혀서, 예. 이장님이 앞으로 서셔서 높이 올리세요. 의장님이, 네네. 그리고 잠깐 중지하셨다가, 예, 받아서 놓으세요. 일심으로 기명하옵고 오늘 지극하고 정성을 다하는 마음으로 옥로차를 다려사오니 피 올리나이다. 백가지 차잎을 모아 고성의 맑은 물로 아름다운 연다기에 다리었으니 어두움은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흡함을 말끔히 씻어내어 깨우침을 이루게 하소서. 네. 보기 위해 온갖 인고의 세월을 견뎌온 향기로운 차처럼 우리도 마음속의 향기를 피워야 할 것이며 우리들의 수행과 기도로서 생마다 닦고 닦은 공덕의 열매, 이승에서 닦은 공덕으로 영겁의 모든 죄업 쓰러지도록 천지신명이시여 자비로서 보살펴 주시옵소서. 네, 오늘 행사에 올리는 헌공다례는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과 모든 차인들에게 건강과 행운이 깃들어 보리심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나이다. 감사합니다.
예, 진다리 헌다리 하신 분, 예, 사진 촬영 후 이백사 번 삼성에서 방금 만드는 선풍기 한 대입니다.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백팔십육 번 선풍기입니다. 선풍기. 예. 예. 공장에서 두 번째로 만드는 선풍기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육십이 번. 육십이 번. 예. 백십육 번. 예. 공용 쌀국수 되겠습니다. 이 열 개 들었습니다. 공용 쌀국수가. 예.
반갑습니다. 축제에 일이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일이다의 어린이들은 어, 일이다에 입학하면 처음으로 차를 배우는 생활다례 시연을 하겠습니다. 예쁜 손 공수 배례.
아버지, 어머, 어, 따라. 어머니, 그리고 나와 함께 마시는 차 자리입니다. 하나, 오늘은 예열 빼고 찬물을 바로 붓겠습니다. 제일 차를 먼저 우리 집에서 제일 어른이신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말과 행동이 항상 바르십니다. 아버지 차를 먼저 한 잔 먹겠습니다.